잠깐만 기다려봐봐.
일단 제가 제일 먼저 때리는 걸로 하죠, 제가.
일단 아니 일단 강도가 어쩐지 일단 얘기를 들어봐야 되니까 한번 시범적으로 내가 한번 때려볼게.
어. 어.
아니 잠깐만 시작 저 진짜 진짜
어.
아,
왜?
살살.
어, 알았어, 살살.
그럼 살살. 그러니까 이렇게 발을 쫙 펴. 이게 발을 오그리고 있으면 진짜 아프거든.
아니 근데 이게 되게 힘들어요 지금 자세가.
빼면 빼면 돼. 아, 그래?
그 의자를 줘, 의자를 그럼.
아니, 괜찮아. 뭘 힘들어.
그래, 그럼 다른 의자로 해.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
아 지금.
아니 근데 이게 더 나아.
It's okay.
왜냐면
안 아플 것 같은데.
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딱
아니, 이걸로,
어!
발바닥 쫙 펴.
이걸로 할까? 이걸로 할까?
아니 아니야, 그거 저기 부서질 것 같아.
어.
안 아플 것 같아.
잠깐만요.
선배님 봐도 돼?
자, 한번 내가 시범상 한번 때려볼게.
어.
살짝요.
어, 어.
제발.
어때?
아!
어때?
뭐야 지금?
에이.
지금 천천히 때렸는데 지금
에이, 이 사람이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방금 또 소리 지르면 큰일 나.
아, 아니, 제임스가 한번 해봐, 제임스가.
다시 해봐, 다시. 아니 내가 다 한 번 때려보고 다시.
오케이, 이 정도면 괜찮아요.
이 정도는?
아, 장 차장님, 근데 방금 거.
아, 잠깐만, 잠깐만, 그, 아, 아파요.
그건 우리가 용납을 못하지. 어? 방금 내가 신부를 때려보라고 한 이유는 신부의 강도에 따라 강도 해가지고 이게 쫙 이게
네.
어.
아파 안 아파?
아프겠다.
아파?
아프겠다.
어? 참고로 신부가 울기만 하면 바로 우리는 그 중지야.
이거 앞에서 때렸는데.
어.
그래, 준비해라.
그렇죠.
되게 아파.
음, 아니 진짜 농담 아니고 신부 울면 우린 중지야. 왜냐면 그만큼 사랑이 깊다는 거거든.
아니 근데 웃고 있는데 계속. <laughs> 즐기는.
이게 이게 시, 이게 신랑, 신랑.
어, 진짜 아프겠다. 하지 마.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